안녕하세요, 희단입니다. 오늘은 마린블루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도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구독자 이벤트에는 제가 받기로 했던 airdrop 물량까지 구독자 이벤트 airdrop으로 넣었으니까 꼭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린블루스의 스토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태초에 천지가 창조되고 신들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신들의 전쟁 속에 거대한 번개의 공격에 떨어져 나간 삼지창의 창날 조각 하나가 잠시 하늘로 올라가 스타로 머물다 신과 함께 바다로 추락합니다. 창날은 수면 아래 깊은 바다로 가라앉고 이름에 피시가 붙은 starfish, 즉 불가사리가 됩니다. 지금은 바닥을 기는 삶이지만 과거엔 반짝반짝 빛나는 스타였습니다. 마린블루스 리부트는 다시 한번 하늘의 별이 되기 위해 수면 위로 올라가려는 불가사리와 친구들의 여정을 나타낸 스토리입니다. 마린블루스 리부트 클럽은 바다 생물들을 의인화하여 인기를 끌었던 일 세대 웹툰인 마린블루스의 오지큐와 함께 새 생명을 불어넣어 피에프피 엔에프티로 리부트 된다고 합니다. 마린블루스 리부트 클럽은 이더리움 체인이며 총 만 개의 피에프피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 가보면 마린블루스들의 캐릭터에 대한 정보와 각 캐릭터들의 스토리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또 하나의 재미 요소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은 로드맵입니다. 로드맵은 총 사 단계의 카테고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인 커뮤니티는 이십삼 년 일 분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글로벌 음원 출시를 위한 파트너십 체결 및 홀더의 피에프피와 유명 일러스트 작가의 콜라보로 음원 자켓 artwork 제작, 그리고 음원 녹음 스튜디오 현장에 홀더들 추첨 초대 및 음원, 뮤비, 자켓 이미지를 엔에프티로 판매한 수익으로 홀더들과 함께하는 행사를 기획한다고 합니다. 이십삼 년 이 분기는 작곡된 곡의 오리지널 데모를 엔에프티로 minting한다고 합니다. 다음 카테고리인 In Real Life입니다. 이십이 년 삼 분기부터 시작이 되며 엔에프티를 실물 printing하여 홀더들에게 배포, 그리고 각종 브랜드와 파트너십을 체결해 엠비알씨 에디션 출시, 홀더 대상 실물 굿즈 ad, 국내 최고 수준의 오프라인 갤러리, 전시 기획 제작사 섭외, 그리고 엠비알씨 엔에프티 및 이 차 창작물을 오프라인 갤러리에 전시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카테고리는 온라인만이 아닌 그 말 그대로 in real life, 저희 실제 일상과 연관되어 진행되는 로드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타버스입니다. 이십삼 년 사 분기부터 시작이 되고 더 샌드박스 land 구매 및 엠비알씨 holder 전용 스타랜드 오픈, 스타랜드에서 사용할 엔비알씨 쓰리디 아바타를 holder들에게 add, 그리고 디제이와 인플들을 섭외해 holder들과 메타버스 파티 개최 및 스타랜드 내 holder들이 즐길 수 있는 미니게임 출시로 구성됩니다. 이 카테고리는 메타버스에 관한 카테고리라 더 샌드박스 및 메타버스 쪽 관련 로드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카테고리인 비즈니스입니다. 비즈니스는 이십이 년 삼 분기부터 시작이며 네이버 및 아프리카티비, OGQ 마켓에서 이모티콘 사업 진행, 그리고 메이저 브랜드 및 유통사와 라이선스 계약 체결, 그리고 holder들과 파티 개최 및 분기별 사업 성과와 계획 발표, 마지막은 대한민국 삼 대 통신사와 협업해 스티커, 이모티콘 사업 진행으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팀원입니다. 오지큐는 이천십 년 설립한 social creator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구십일 개국 천칠백만 유저와 백만 명의 크리에이터가 오지큐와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웹페이지에서 현재 팀원은 총 열 명으로 나와 있고 이미지에 마우스를 이렇게 가져다 가면 얼굴이 공개됩니다. 이러한 신상에 대해서는 현재 다 공개가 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파트너사 및 서포터들인데, 참고로 이 파트너사 및 서포터들은 마린블루스의 파트너사들이 아니라 오지큐의 파트너사 및 서포터들이라는 것을 알려드리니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살펴보면 네이버, 삼성, 아프리카티비, 와이지, 에스케이, 케이티, 제이티비씨, 펍지 등등 정말 엄청난 그런 파트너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린블루스의 파트너사는 아니지만 어쨌든 오지큐의 파트너사는 정말 엄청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마린블루스에서는 최근 minting을 한번 진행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에 minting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시장이 하락장인 게 어쨌든 가장 큰 요인이었고, 그리고 최근 시장에 맞춰 낮은 minting가에 다들 진행하고 있었는데 마린블루스에서는 예비 holder들에게는 조금 비싸다고 느껴질 수 있는 minting가에 minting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minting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못했고 결국 minting이 중단되었습니다. 마린블루스에서는 그러한 holder분들의 말들과 시장 상황에 대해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기로 했고 칠월 십일일에 minting했던 버전을 버전 원으로, 그리고 곧 진행될 칠월 이십오일에 진행되는 minting을 버전 투로 지정했습니다. 저는 프로젝트에서 이렇게 holder분들의 말을 들어주고 수용해 주었다는 점에서 매우 멋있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버전 원은 엔비알씨 육일육으로 이름이 붙여졌고 이십오일에 진행될 버전 투는 엔비알씨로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버전은 artwork도 다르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비알씨 육일육의 상세 정보는 위와 같고, 초기에 minting을 해준 holder분들에 대한 감사로 airdrop 및 각종 효과 및 혜택들을 풍부하게 넣어 holder들을 챙겨주었습니다. 곧 minting이 진행되는 버전 투인 엔비알씨의 상세 정보는 위와 같고, 판매 가격은 대폭 낮춰진 영 점 영오 이더의 화리, 영 점 영육 이더의 public이 진행됩니다.
사실 조금 아쉬운 점은 처음에 minting을 진행했을 때 가격을 이렇게 진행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지난 일은 지난 일이고 그 후에 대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홀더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해 minting가를 대폭 낮추고 각종 혜택들도 적용시킨 점에서 매우 칭찬할 만한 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혜택으로는 엠비알씨 관련 파트너십 할인 및 우대 혜택, 그리고 token economics next collection 우대 및 다수 홀더를 위한 airdrop 등으로 각종 혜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린블루스의 다수 holder airdrop 조건 및 계산법에 대해서도 나와 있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타이틀은 한 개만 적용이 되고 밑에 써져 있는 비고를 잘 확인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컬렉터 타이틀은 엠비알씨 다섯 개가 있으면 보상으로 에스이 한 개 airdrop을 줍니다. 큐레이터는 캐릭터 다섯 장으로 구성된 엠비알씨를 다섯 개 모으면 에스이를 두 개 airdrop 해준다고 하고, 아쿠아맨은 캐릭터 다섯 종이 포함된 엠비알씨 열 개를 모으면 에스이 두 개와 브이쓰리를 한 개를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수 홀더를 챙김과 동시에 뭔가 찾아라 드래곤볼처럼 재미난 요소를 추가해 다수 홀더 잡기와 재미를 같이 추구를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캐릭터를 모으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완판 시 진행되는 이벤트가 한 가지 있는데 이것도 다수 홀더에 대한 이벤트입니다. 가장 많은 엔에프티를 보유하는 분에게는 맥북 프로 십사를 경품으로 주는데 네이버에 검색해보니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가격대를 가진 경품입니다. 그리고 이 등은 맥북 에어, 삼 등부터 오 등은 아이패드 에어, 육 등부터 십 등은 에어팟 삼 세대로 일 등 말고도 다른 등수의 혜택도 꽤나 크게 열리는 이벤트입니다. 또한 랜덤 추첨을 통해 여덟 명에게 에어팟 삼 세대를 경품으로 준다고 합니다. 참고로 엠비알씨 네 개 이상 보유 시에 이벤트 대상이 된다고 하니까 이거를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되면 다수 홀더들에게는 매우 좋은 이벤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마린블루스에서도 홀더들에 대한 베네핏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한 게 보이는 이벤트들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이런 이벤트들을 통해 재미 또한 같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minting 스케줄인데 minting은 칠월 이십오일에 진행이 되고 총 삼 차로 걸쳐 minting이 진행됩니다. 이번 minting은 모두 경쟁 minting으로 진행이 되며 트잭당 다섯 개로 제한이 됩니다. 일 차는 holder 및 new OG 대상 minting으로 영 점 영오 이더에 이천 개가 이십일 시부터 오십 분간 판매됩니다. 이 차는 holder 및 new OG 및 new 화리 대상으로 영 점 영오 이더에 오천 개가 이십이 시부터 오십 분간 판매가 됩니다. 마지막 삼 차는 public으로 영 점 영육 이더에 천팔백 개 플러스 남은 물량으로 이십삼 시부터 오십 분간 진행이 됩니다. 판매 방식을 모두 경쟁 minting으로 진행해 완판에 힘을 쓰고자 하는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도 마린블루스가 어쨌든 잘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쨌든 국내 프로젝트들이 잘 되어야 국내 엔에프티 시장들도 힘을 받으니까요.
물론 항상 말하지만 투자를 추천드리거나 권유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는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는 것 뿐이지 투자를 권유드리는 게 아니니까 DYOR 잘하셔서 신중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는 airdrop 세 장과 화리 삼십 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벤트는 칠월 이십사일 오후 네 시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으로는 마린블루스 트위터 팔로우하고 마린블루스 디스코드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트위터 팔로우 및 아래 트윗 좋아요와 리트윗, 세 명 태그, 그리고 유튜브 구독 및 응원의 댓글 달기, 마지막은 제 텔레그램방 입장해주시면 완료입니다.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 톡방을 잠궈놨다가 다시 오픈하니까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면서 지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작성해주시고 제출해주시면 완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